뜨거워진 지구의 온도를 낮추고 더 깨끗하고 건강한 지구를 위한 환경 토크쇼 지구온. 평소 궁금했던 환경 정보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고 잘못된 환경 지식은 바로잡으며 다양한 환경 이슈에 대해 이야기 나눠봅니다.
사상 처음으로 사십 도를 넘는 폭염이 덮쳤.
수천 년을 버틴 빙하가 속도로.
지난해 구월 이후 오 개월째 지속된 호주 산불이.
오늘의 주제 바로 기후위기와 적응입니다. 오늘 지구온과 함께 하실 분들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벨기에에서 온 환경 사랑하는 줄리안입니다. 반갑습니다. Bonjour. <laughs>
안녕하세요. 환경을 사랑하는 엠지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환경부 기후적응과장 김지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기후변화가 일상화되면서 세계 곳곳에서 이상기후 현상들이 포착되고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요즘 체감하고 계신가요?
올 여름에도 너무 더웠잖아요. 덥고 습하고 좀 동남아가 따로 없었던 것 같아요.
한국뿐만 아니라 벨기에에서도 유럽에서도 요새 가뭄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이 년 전에 그때 벨기에에서 역사적인 홍수가 왔었어요. 그래서
오.
이 기후위기 더해서 결합한 그런 홍수가 나다 보니까 거기 있던 집들이 몇 개 파괴되고 심지어 이제 인명피해까지 갔었던 상황이긴 했었어요.
거의 서울, 강남, 광화문 다 잠겼었어요. 백사십 밀리미터가 왔어요.
백사십 밀리미터요?
올해 중부지방에 또 그렇게 똑같이 비가 왔어요.
아니 근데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중부지방에는 막 물폭탄이 쏟아붓는데 남부 지역에는 물이 너무 부족해서 가뭄이 너무 심하게 왔잖아요.
그러니까 작년 겨울부터 올 봄까지 거의 비가 안 왔어요. 비가 안 온 기간이 이백이십오 일. 그래서 섬 지역이라든지 그런 데는 수돗물이 안 나오는 거죠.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실화입니까 이게? 지금? 이게 앞으로 우리가 살아야 될 환경입니까, 원장님?
네, 최근 북극에서 뇌우가 내렸다는 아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근데 뇌우가 왜 충격인 거죠?
북극이라는 데는 원래 비가 내리지 않는 데거든요.
아,
그럼 뇌우가 내릴 만큼 북극의 온도가 올라갔다 이런 건가요?
아니 좀 멈췄으면 좋겠는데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도대체 누가 데피고 있는 거예요 이게? <laughs> 아니 멈춤 버튼 없나요? 이게?
제발 제발.
지구온난화를 위해서 전 세계가 힘을 모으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파리에서 이백여 개 국가가 파리기후변화협정을 맺었는데요. 이 지구의 평균 온도를 산업화 이전 대비해서 이 도씨 이하로 유지를 하고 일 점 오 도씨 이상으로 높이지 말자, 우리 함께 노력하자라는 게 주요 내용이었어요.
왜 하필 일 점 오 도씨인가요?
또 산업혁명 이전 봤을 때보다 일 점 일 도 올라왔잖아요. 그런 기후 이상이 생기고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가면 진짜 문제 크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사실은 기후 과학자들이 일 점 오 도씨가 인류가 생존하는데 마지노선이다, 더 이상 올라가면 안 된다 해서 정한 기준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쯤에서 퀴즈를 하나 낼 건데요. 무엇에 의해서 지구의 온도가 높아진다 라고 했었거든요. 이 무엇이 무엇일까요?
정답!
어, 아, 늦었네요.
아, 빨랐어.
온실가스.
맞습니다. 이 지구의 온도 상승을 막는 게 바로 이 온실가스이거든요. 온실가스 어떻게 막으면 좋을까요?
이천삼십 년까지는 사십 퍼센트를 줄여야 되고 이천오십 년에는 팔십사 퍼센트까지 줄이기로 세계적으로 약속을 했어요. 자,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폐배터리라든지 태양광 패널 뭐 그런 걸로 이용해서 재생에너지, 재활용 같은 것들을 많이 하는 그런 우리 국민들의 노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우리 정부에서는 기존에 쓰던 경유나 휘발유차 대신에 수소차랑 전기차를 사백오십만 대까지 늘려나가기로 그 했습니다.
아니 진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디젤이라거나 이런 경, 경유가 디젤이죠? <laughs> 한 번씩 제가 좀 외국인인 티 내야 돼가지고 지금이었어요.
네. 아, <laughs> 우리 잊고 있었어. 한국말에 너무 능숙하셔서.
<laughs> 네, 디젤차라거나 뭐 이런 휘발유차 같은 경우 딱 떠오르면 바로 이 매연 때문에 생긴 온실가스가 사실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뭔가 좀 이렇게 무공해 자동차, 막 전기차라거나 뭐 수소차를 좀 더 파격적인 혜택 주고 분리 배출 제대로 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좀 더 크게 뭐 벌금 준다거나 이런 막 정책 같은 것 좀 뭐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더
환경부에서는 그런 인프라를 그 국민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조성해주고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고,
온실가스 감축이라는 게 산업계도 노력해야 되고 우리 개개인의 활동들도 상당히 중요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장을 돌리는 연료를 화석연료 대신에 전기라든지 재생에너지로 이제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공정 전환이라고 하는데, 산업 공정 안에 있는 그런 에너지를 최대한 절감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산업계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 개인들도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제가 제주도 살이를 할 때는 해양쓰레기 줍기 활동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환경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활동을 조금씩 하고 있어요.
탄소 중립 포인트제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음.
그게 정말 조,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좀 이제 탄소 중립 위해서 도움되는 행동을 하면 거기서 포인트 받아가지고 그걸 현금처럼 쓸 수 그래서 정말로 이제 좋은 행동하기 위해서 되게 엄청 원동력이 되는 그런 어, 제도인 것 같아요.
탄소중립 포인트제는 국민들의 어떤 탄소중립 활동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내가 커피숍 가서 국민들이 텀블러 주세요 그러면 삼백 원을 줍니다. 그 커피값에 삼백 원을 더 싸게 해주는 그런 포인트제를 활용하는 거고, 아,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면 전부 플라스틱 나오잖아요. 다회용기로 해서 다시 수거해 갖고 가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그렇게 신청을 했을 때 가격을 낮춰주는 거예요. 그린카드, 친환경 제품을 쓴다든지
그린카드 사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탄소 절감도 같이 하는 그런 노력들이 국민들한테 필요한 거죠.
오늘도 선한 영향력을 저희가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젊은 세대에게. 우리 모두 이 탄소 중립 실천으로 지구의 온도도 낮추고 온난화도 함께 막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무슨 날일까요?
어, 잠깐만요. 오늘은 뭐 지구온 녹화 하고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것도 맞는데 지금 우리 여기 어디죠?
정, 정답! 제가 아까 전에 저기 현수막을 하나 봤는데 유엔 기후변화 협약 적용주간 이라고 써 있는 걸 봤어요.
적용주간. 아, 한 끗 차이 다시 한번 도전, 도전.
잠깐만 다시 할게요. 유엔 기후변화협약 적응주간.
정답, 정답.
정답!
<laughs> 맞습니다. 지금 유엔 기후변화 적응 주간이 바로 이곳 인천 송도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특별히 이곳을 찾았습니다.
각 나라마다 기후 재난 형태가 다 틀려요. 서로 경험이 틀린 사람들끼리 모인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거는 엄청난 시너지를 작용할 겁니다. 그런 거를 같이 공유하고 앞으로 우리나라에 이런 게 오면 어떻게 협력해야 돼 하는 그런 그 진지한 논의를 하게 되는 자리가 오늘 이 자리가 되는 겁니다.
중요한 국제사회 행사가 한국에서 열린다고 하니까 대한민국이 굉장히 그래도 이제 기후변화 대응에서 열심히 하려는 그런 증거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환경부는 이번 적응주간 논의 결과를 종합해서 올해 십일월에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열릴 제이십팔 차 당사국 총회가 있어요. 이 내용을 공유하고 국제사회의 기후변화 적응 의제 진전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기후 적응을 선도해 나가고 있는 우리나라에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기후 위기와 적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다들 어떠셨어요?
요즘 또 날씨가 요지경이네라는 좀 <laughs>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저 오늘 이제 지구 온도가 일 도씩 올라갈 때마다 벌어지는 일들을 이렇게 알고 나니까 우리가 알아가야 하고 간과할 문제가 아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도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기후변화, 기후위기 그리고 이제 기후 적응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수 있었고, 그리고 제가 이미 탄소중립 포인트제 좀 사용하고 있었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가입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네.
네.
기후 적응 정책 담당자로서 기후 위기의 심각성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앞으로 더 실효성 있고 더 좋은 정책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십 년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일 점 오 도씨가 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이 지구를 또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저희 환경 토크쇼 지구온은 다양한 환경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
<laughs>
안녕.